뭐 얼마나 봤다고 패작이래. 제가 해주면 이길 것 같아요, 방금 우리 팀?
해킹 완료.
나는 내가 4명을 잡아도 질 거라 생각함, 방금 판. 이기는 거였으면은 할 수 있어. 근데 그게 안 되니까 죽겠다. 아으, 살았다. 나 피일이야 진짜로. 이 저런 4인큐 맞나봐. 그럼 저렇게 되는 거야, 저 자리야도. 얼마나 하기 싫겠어. 아이디 또 들고 와라.
잠금 해제까지 10초.
또 딜하네, 힐 안 주고? 그럼 죽어야지.
이것도 너프의 도시지.
이걸 터져버린다. 맞냐? 매일 살리겠다.
모두의 길을
아, 할 수 있을까? 왜 미치겠다. 자리야 솔큐에 혼자. 얼마나 힘들겠어 자리야. 자탄 받으면 어떻게 할 수 없고. 저기 자리야 이악 물고 해주네. 와, 이거 죽었다. 아, 해주겠지? 어, 해줬다 해줬다. 우후. 아! 안돼!
다시 등장.
디바가 일로 와주면 좋고. 아, 까비.
이것도 너프의 도시지.
아, 안되겠다 이거. 99니까 어? 할만하네? 안 해주고? 터트려놓고 하나 해줄게. 하나 1. 나이스! 이겼어 얘들아! 예, 나이스. 해주고. 메르기. 나이스. 와, 이게 되네.
영웅, 모두의 길을 밝혀줘.
되게 thank you.